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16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1절 한번 봉독하셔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우리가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요 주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아멘.
나 혼자 가는 길이라면 실족할 수밖에 없지만은 주님께서 함께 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실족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가신 길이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 지고 가시는 길이요.
아멘.
많은 고통과 고난과 역경이 앞에 가로막고 있어. 그러나 그것 때문에 실족하지 마라. 왜? 예수님이 승리하셨지 않느냐.
아멘.
주님께서 너를 책임지시지 않느냐. 너는 하나님 예수 살고 예수님같이 살고 성령께서 인도하고 계시지 않느냐.
아멘.
그 죽음으로서 다시 부활이 너에게 보장되어 있지 않느냐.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떤 환경과 조건이 펼쳐 우리는 실족할 일이 아니죠. 왜? 우리는 승리가 이미 보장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승리가 보장된 것이 아니에요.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 말씀 안에서 사는 사람, 성령 안에서 사는 사람, 진리 안에서 사는 사람, 그 사람만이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주님 따라 가려면, 십자가 지고 가려면 고통이 많이 있습니다. 고통도 있지만 역경도 있고 모든 고난도 있고 많은 유혹도 있고 이 세상의 제약이 얼마나 악한 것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그러나 실족지 않게 하려고 하시라. 왜?
아멘.
예수님이 실족하셨더냐? 십자가 지셨으니까 실족했더냐? 다시 부활해서 승리하셨지 않느냐? 아멘.
네.
이와 같이 우리에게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고 실족지 않게 하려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2절이요.
사람들이 너희를 추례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너희들 나를 따라오려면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어. 고통 당할 수도 있어. 감옥에 갈 수도 있고 채찍 맞을 때도 있어. 춥고 배부르고 배고프고 고난 받을 때도 있어. 세상 것이 욕할 때도 있어. 그러나 그것이 다 너희들이 믿음 안에서 나를 바라보고 믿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멘. 그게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너희를 추리할 뿐 아니라 추리란 거요. 교회에서 내쫓는 거 추리라고 하는 거요. 교회에서 내쫓는 거. 아멘. 지금은 그런 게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거 없지만 사실은 추리라는 딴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멀리 떠나가면 그게 추리요. 교회에서 내쫓임 받는다고 추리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멀리 떠나 있으면 그것이 추리란 말입니다. 아멘.
아멘.
추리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들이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 섬기는 예라 하리라.
자, 어떤 사람들입니까? 죽이는 사람들 어떤 사람이요? 율법주의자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세상에 자기를 십자가 못 박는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죄를 용서해 주셨거늘, 아멘. 되려 그 사람들 돌로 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주의자들이라고 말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원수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있고 내 주위에 있단 말이다. 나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사람들이 너희를 죽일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들 생각해도 이것이 하나님 섬기는 일이 아니라? 자, 하나님 섬기는 예가 사람 죽이는 게 하나님 섬기는 예가 아니잖아요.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 예죠. 아멘.
아멘.
사람 구원에 건져내는 것이 하나님 예란 말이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3절이요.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자, 저희가 이렇게 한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고 하셨죠?
네.
하나님 안에는 죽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예수님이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죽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 없으신 독생자 예수님 몰라보고 돌로 친다고 말이요. 십자가 못 박는다고 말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을 일을 당한 것이 정당한 것이 아니라 부정당하게 저들이 돌로 치고 십자가 못 박지만은 사실은 그것은 하나님이 모든 제물로 보내주셔서 이렇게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되려 영광이 되기 때문에 실족하지 말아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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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합니다.
주여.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성령을 알고 말씀을 알고 하나님 같이 하는 사람이라면 죄와의 관계 있는 생활을 할 수가 없다고 말입니다.
아멘.
지금 말씀하신 죄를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우리 생활이란 말이다. 왜? 그렇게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그렇게 죄를 짓지 않고 그렇게 이 세상을 위해서 담당하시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위해서 이같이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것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4절이요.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자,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이런 것은 거죠.
아멘.
그때 너희들 이런 고난 당해 분명히 없는 게 아니요. 고난 당해요 안 해요?
당해요.
당하죠? 시험 받아.
아멘.
어려운 고통이 있어. 감옥에도 갈 수도 있고 채찍 맞을 수도 있어.
주여.
그러나 그때를 당해서 미리 얘기하는 것은 그들 너희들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왜?
나도 그렇게 당했지만 하나도 실족하지 않고 승리하셨지 않느냐. 너희들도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 같이 하시고 아멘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다고 말이야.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다고 말이요. 누가 보장해 주셔요? 하나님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는 믿는 사람들 이것이 정말로 자기 혼자 있었으면은 근심 걱정이 땅이 꺼지게 근심 걱정하겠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다 내어놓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그때 너희도 그때를 당하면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은 생각나게 하리, 기억나게 하리. 아멘. 미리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억나게 해서 그들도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혹시 실족하는 일이 있습니까? 이것은 주님을 바로 믿지 못하는 까닭입니다. 하나님 바로 믿지 못했다는 까닭이요. 성령께서 같이 함께 하시지 않던 그런 까닭입니다. 아멘. 함이요 처음부터 말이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왜 이 말씀하셨을까요? 이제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실족하지 말라 유언을 남기는 거예요. 왜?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아멘. 지금 내가 너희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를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말씀하셨죠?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내로 가신다네요. 어떻게 가셨습니까? 어떻게 가셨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그렇죠. 자원해서 십자가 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볼 적에는 꼭 실망할 수밖에 없죠. 실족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실족할 일이 아니라고 말이에요. 지금 말씀하시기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가 너희 중에 나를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하나도 없고. 아멘. 그게 바로 진리요 생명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데 너희들은 그 길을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하나 묻는 사람이 없다고 말입니다.
네.
아멘. 그 길을 영생의 길이요 영원한 길이요 우리의 승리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려면은 너희도 또 이것을 본을 보고 따라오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다음에요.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자, 권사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에게 가는 길이 영광의 길이요 실족할 길이요? 영광의 길이죠? 그런데 지금 이 제자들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이고 예수님 그쪽으로 가시면 이제 끝나네 우리는 정말로. 아멘. 왜? 이들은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근심 걱정을 하는 줄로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성령을 받으세요. 성령의 피 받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없는 걸 받으라는 게 아니요. 있는 걸 받으라는데 그것도 못 받으면 어떡해요. 아멘. 받아야 되겠죠, 권사님?
아멘.
받으셔요. 받으셔서 하나님의 교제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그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우리를 인도하심을 분명히 눈으로 보고 듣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도리어 내가 이 말함으로써 너희 마음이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십자가 지고 간다 이게 근심이 가득해야 하네요. 다 도망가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아멘. 그러나 예수께서 그 길이 영생의 길이라는 걸 너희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미리 말씀하시고 이때를 당해서 실족하지 말아라. 내가 십자가 몇 바퀴 붙들려 가거든 걱정하지 말아라. 실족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부활이 내가 보장되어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아멘. 내가 죽는 것은 내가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너희들의 죄를 담당키 위해서 십자가 못 박히는 것이요 재물이 영광이기 때문에 그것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자. 아멘.
아멘.
7절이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자, 예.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그냥 자, 권사님, 예수님 보고 믿었죠?
아멘.
음성 들었죠?
아멘.
음성 그분이 지시하는 거 봤죠? 역사하시는 거 봤죠?
아멘.
안진병 일으키는 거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봤어요.
죽은 나사로 살리는 거 봤어? 안 봤죠? 중풍병에 일으키는 거 봤어? 안 봤죠?
봤어요.
똑같은 역시 마찬가지 성령께서 오셔서 이 일을 하신다고 말입니다.
아멘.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아멘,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는 유익이라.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라.
아멘. 왜 유익입니까?
성령님이 오시니까.
그 안에는 예수님 혼자 일하셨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근데 이제 각자 각자 그것을 임무를 맡겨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 하신 일을 하게 한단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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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진뱅이도 일으키고, 아멘, 소경도 눈을 뜨게 하고, 벙어리도 말을 하게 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살리고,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 영생으로 건져주는 이런 위대한 일을 하게 된다 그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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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니 내가 가는 것은 너에게 유익이라. 아멘. 왜 유익입니까?
주여.
내가 각자 각자에게 정말로 임무를 하사받기 때문에. 그래 그래요.
아멘.
하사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능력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권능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아.
은혜를 은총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보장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기 때문에 감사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너에게는 유익이라. 내가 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요 내가 가면 그가 너에게 오리라.
아멘.
아멘. 임무 교대란 말이야 이제는.
주여.
그런데 자, 사모님, 예수님이 하신 일하고 성령이 하신 일이 다르죠?
예수님이 하신 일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못 박히고 고통받으시고 우리를 깨끗게 씻어주시고, 아멘. 깨끗게 씻어주시고 거듭나 사상되게 만들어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성령께서는 그때 하나님께 지시하는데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게 직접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다면, 그간에는 예수님 통해서 인도하셨지만 이제는 하나님 직접 우리를 인도하신단 말이다. 책임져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씀 안에서 우리 안에 지금 안에서 살아야 되겠죠.
아멘.
아니하면 보혜사가 내게 오지 않을 것이요 내가 가면 그가 너희를 보내리니. 아멘.
아멘.
보낸다고 약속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보낸다고 약속하셨어요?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어요.
성령 오셨죠?
아멘.
보혜사가 오셨죠?
아멘.
보혜사가 뭡니까? 은혜로 보호하시는 스승이란 말이다. 그분이 오셨죠?
아멘.
이분을 만나 뵈야 되겠죠?
아멘.
스승이 있어야 되겠지. 이제는 예수님이 그 안에 스승이 된 것 같이 성령께서 오셔 우리의 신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자, 권사님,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가 성령 안 받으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죠? 그래서 성령 오시면은 그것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알면은 내가 죄를 지한지요? 지금 말씀하시죠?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성령 못 받으면 나를 지금 책망받을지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몰라요?
없어요.
모르죠?
아멘.
그 내가 책망받을 짓 하면서도 이게 책망받을 짓인지 아닌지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나 성령께서 오셔서 나에게 지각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고 알려주셔서 그 뜻을 알고 나면 진리를 알게 되면 내가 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아니 옆에 얘 죄다, 얘 죄다, 이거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감동을 지는데 어떻게 하겠어? 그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은 저 사람들이 정말로 책망을 해갔죠?
그렇죠.
해야 아니요?
해요.
책망을 해야 되었죠? 해야 되었죠? 그런데 무조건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냥 그래요. 바울도 그랬죠. 내가 가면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했어 안 했어요? 책망하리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잘못한 것은 책망해서 그들 거기서 돌아올 수 있게끔 말씀해 주셔야지. 성도들 떠나갈까봐 아주 하나 떠나갈까봐 걱정해서 말도 못하고 그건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다. 아멘. 그 다음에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여.
아멘.
자, 성령 받기 전에는 우리가 주님 믿는 것이 죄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죠. 안 나타나죠. 누가 알 수 없지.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보여요, 안 보여요? 내 죄가 그대로 있어요. 자, 뭐요? 무슨 말씀이냐면 성령 받기 전에는 내가 붉은 옷을 입었는지 까만 옷을 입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몰라.
모르죠. 그런데 성령의 눈을 가지니까 까만 옷을 입은 것인지 붉은 옷을 입은 것이 흰 옷을 입은 건지 표가 나요, 안 나요?
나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바로 그것을 얘기합니다.
죄에 대한.
죄에 대하여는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아멘.
아멘.
이방인들은 안 믿었단 말이다.
주여.
그런데 그들이 죄를 믿지 않아서 죄가 그냥 있단 말이다. 그러면 심판받을 대상이 돼야 안 돼요?
네.
심판의 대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하면 저희가 믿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요.
아멘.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니.
아멘. 의에 대하여 하면 아멘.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아멘. 어떻게 해서 갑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 통해서 가시죠?
아멘.
아멘. 의를 이루었지 않았어요? 의를 이루었기 때문에 하하, 지난번에 십자가 못 박힐 적에 우리가 죄가 있어서 십자가 못 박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나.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뭘 깨우쳤습니까?
주여.
사모님 뭘 깨우쳤어요?
아버지.
하하, 죽어도, 아니 하나님 아들이라는 분명히 알았고 죽어도 사는 것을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아멘. 주여.
자, 권사님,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시고 죽었다 다시 사셨죠?
아멘.
예수님이 승리하셨죠? 그게 부활이 왔죠?
아멘. 아멘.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의 십자가 못 박히나 해도 다시 부활이란 이 영광이 있기 때문에 실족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아멘.
죽어도 실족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죽음이 온다 해도 돌려침을 받는다 해도 실족하지 말아라.
아멘.
지사원 집사님이 아멘 바른 말을 하다가 돌려침을 받아 죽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실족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대리어 무릎을 꿇고 그들에게 죄를 용서하지 말라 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실족하지 말라는 것은 딴 게 아닙니다. 내가 실족하지 않고 승리했으니 너도 또 승리가 보장돼 있으니 죽음이라고 해도 걱정하지 말아라.
아멘.
감옥에 들어가도 감옥문 열려주지 않더냐.
아버지.
아멘. 했습니까?
아멘.
안 했습니까? 아멘. 고통받아도 해결해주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자, 임금이 심판받았다고 그랬죠?
아멘.
권사님, 사모님 잘 들어보세요. 육의 눈으로 가지고선 마귀 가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심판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모르죠? 근데 영의 눈으로 보면은 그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나타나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것을 보고 듣고 내가 체험적으로 이것을 신앙생활 바르게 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여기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안 빠지죠.
안 빠져요.
절대로 넘어지지 않죠.
그 다음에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말이 <clears throat> 많으니 지금은 너희가 실망치 못하리라.
감당치 못하리라 말씀하죠.
감당치 못하리라. 아멘. 주여.
많은 말을 해도 감당치 못해. 왜 감당치 못할까요? 왜 감당치 못할까?
아직 그 말은 성령 말을 믿음 없이
그렇죠. 성령 못 받았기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성령 받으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죽음이 있어, 없어?
없어요.
보장돼 있어, 안 됐어?
돼 있어요.
책임져 안 됐어?
책임져.
그렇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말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왜? 성령 못 받은 사람들은 시험 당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아멘. 그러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래서 필히 성령을 받아야 된단 말이다.
아멘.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버지.
진리를 성령을 받아서 정말로 자유한다는 건 뭐요? 내가 죄도 없이 자유함을 받는 것도 자유하지만 내가 이겨나갈 땐 자유하는 거예요. 자, 권사님, 성령 받아서 내가 진리를 알아서 진리대로 살아가니까 자유함을 받죠?
아멘.
아멘. 그런데 죽어도 사는 이 진리를 알아야 된다면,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았더니 다시 부활이 있어.
아멘.
이게 진리요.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하셨기 때문에도 다시 부활이 있기 때문에 염려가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이것을 염려하지 말고 숙조하지 말아라, 그런 내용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부분적으로?
아멘.
부분적으로?
모든 것을
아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자, 성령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나니까 자유함을 얻었습니까? 안 얻었습니까?
얻었어요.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벌벌벌벌 떨고 문 닫고 걸어다니고 기도하던 그들이 성령 받고 나니까 그 자리에서 변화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들에게 담대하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복음을 전했지 않나요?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렇게 변화받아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아멘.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아멘. 자의로 말하지 않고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고
아멘. 듣는 것을 말하고, 그러니까 듣는 것을 말한다고 그러지 뭐요?
하나님
자, 여기 쳐다보세요. 중간에서 성령께서 나에게 하나님께 지시했는데 다 알려주셔. 그러면 나와 하나님과 교제가 돼야 안 돼요.
돼요.
이제는 예수님과 교제하던 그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같이 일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같이 동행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아멘. 책임지시는, 보장해 주시는 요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멘.
실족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가 금방 지금 돌로 침을 받는다 해도, 십자가에 못 박힌다, 거꾸로 못 박힌다 해도 염려하지 말아라. 왜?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 같이 너도 승리가 보장됐기 때문에 믿음 안에서 사는 삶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실망하고 실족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요? 받지 못한 사람이죠. 확신을 갖는. 아멘.
주여.
그 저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면 장래일을 너에게 알겠습니다.
아멘.
장래일이라는 게 예언은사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너희가 어떻게 될 것을, 자, 권사님 장래일을 말씀하신다고 했죠? 자, 내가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것은 달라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아멘.
스데반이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갈 것을 알았어도 십자가 돌로 침을 받았어도 어떻게 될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죠.
자기 영혼 하나님 부탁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않고 스데반이 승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승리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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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시 한번 봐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자, 그가 내가 영광, 내 영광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알리겠음이라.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멘.
성령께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성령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
알리는 것도 알리겠지만은 앉은뱅이도 일으키게 할 것이고, 아멘, 벙어리도 말하게 하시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낫게 하시고, 일어날 것은 그 역시 마찬가지 성령의 모든 역사를 얘기하는 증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무릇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그것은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병든 자 치료하고 죽은 나사로 살렸어요, 안 됐어요?
그렇습니다.
나인생의 과부의 아들을 살렸죠, 아들을 살려줬어요, 안 됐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것을 내게 직접 이제는 안겨줘서 그걸 하게끔 만들어 주신다 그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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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은사를 바라보라는 게 아니라 이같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실족하지 말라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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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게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자, 권사님, 하나님께서 예수 이 땅에 보내주실 적에 권능을 주셨어, 안 주셨어요?
주셨.
다 주셨죠? 부활할 수 있는 권능도 다 주셨죠? 다시 죽어도 사는 권세를 주셨죠? 그래 다 그것을 주셨으니까 이제는 그걸 가지고 너희들 또 일하게 될 것이야. 예수님께서 그렇게 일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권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 평화롭게 자유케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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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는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하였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것을 이렇게 일하셨죠?
아멘.
일하셨죠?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맡아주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마찬가지 이제는 성령께서 나를 하나님과 교제가 되고 하나님 뜻을 따라서 실천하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을 하신 일을 우리도 하게끔 만들어주신다 그 말이야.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감당하게 한단 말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대.
자, 지금 사람들이요, 조금 있으면 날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보리라 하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지금 성령님이 오셔서 포기하시고
그것보다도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힐 테니까, 무덤에 들어갈 테니까, 아멘. 보지 못해요. 아멘. 다시 부활해서 만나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쭉 말씀하셨죠? 자, 20절 읽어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리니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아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자, 예수님 부활이 내 부활?
아멘.
그냥 그래요. 예수님 부활이 내 부활? 예수님 믿음이 내 믿음?
아멘.
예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
아멘.
예수님 하신 일이 내 일?
주여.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다면, 그러면은 우리는 제일 죄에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위대한 직책을 가졌은즉, 아멘, 받았은즉 죄와 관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멘. 정신 뭐 그러니까 이것을 받은 사람들은 거기에 전념할 것이고, 받지 못한 사람들은 죄악에 빠져서 그냥 헤맬 줄 없습니다. 아멘. 21절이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지금 무슨 말일까요? 여자가 아이를 낳게 되면 이거 어떻게 낳나, 큰일 났네 하는데, 나중에 어린애를 낳고 나면 어린애 낳은 것에 대해서 기쁨을 가질 것이다. 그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힐 적에는 아이고 이제 큰일 났네, 끝났네 했는데 다시 부활하니까 어허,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구나. 그러니까 죽음이 있다는 거 없다는 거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족을 하는 거야 말라는 거요. 죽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걱정하라는 거요.
하지 말라는
걱정하지 말라는 건데 사람들이 땅이 꺼지게 걱정을 해. 성령을 못 받았기 때문에.
주여.
그래 그래요. 진리를 알지 진리가 내 자유케 진리를 알게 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지시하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지만은 받지 못한 사람은 여기 넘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피 권사님 특히나 피 받으셔야 돼요.
아멘.
받으셔서 교제해야 돼요.
아멘.
그래야 보람을 갖지. 아멘. 김치자도 보람을 가지가 아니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니라 실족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아멘.
보장이 됐기 때문에 실족을 그러나 보장이 됐다고 무조건 보장받은 게 아니요.
주여.
말씀대로 하나님의 지시를 받는 사람이 보장받은 거예요.
아멘.
그래 그래요. 하나님의 지시를 받는 사람 보장받는 사람이요.
아멘.
성령께서 인도하고 받는 사람들이 보장받는 사람이요. 예수님 말씀 안에서 바로 사는 사람이 보장된 사람이요.
아멘.
개떡같이 믿고 보장받았다는 게 아닙니다.
주여.
믿음 안에서 믿음은 구원받는다고 했죠? 분명히 그건 맞습니다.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다고 사실은 맞죠. 그러면 믿음 안에서는 말씀 안에서 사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리 안에서 우리가 바로 사는 것을 얘기하는 것. 그 외에서 떠나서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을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1절 한번 들어가 보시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지금 쭉 말씀을 듣고 나니까 죽음도 실족이 가요? 가요? 안 돼요? 실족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채찍 맞는 거 걱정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감옥에 들어가도 걱정이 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걱정이 안 되는 것은 내가 보고 듣고 하나님 보좌에 계시네. 예수님 옆에 계시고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말씀 안에서 내가 바로 살았기 때문에 떳떳해요.
아멘.
아멘. 육의 생활이 아니에요. 영의 생활이기 때문에 누구 앞에서도 떳떳하고 하면 사랑과 평화, 희락과 오력, 장화, 자비, 양선과 아홉 가지 열매를 맺었으면 그 사람은 금지할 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금지할 법이 없는 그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실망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실족하지 말아라.
아멘.
왜? 하나님 보장해 주시니까. 예수님 보장받지 않더냐?
아멘.
십자가 못 박히니 부활하시지 않더냐? 승리하지 않더냐? 너희들도 이것이 보장됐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는 우리에게 말씀인 줄 없습니다.
아멘.